나 인버. 인버 맞들렸어. 아, TV 뭐 틀어놓을까? 그냥 아무것도 틀어놓지 말까? 틀어놓을까 말까? 뭐 볼까? 뭔가 약간 백색 소음처럼 뭐 하나 틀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빨리빨리. 에휴, 이게, 그건 만만한 거 틀게 된다니까.
온전한 쉼이 필요할 때 녹차 옆을 두 손 드는 호지차. 떫지도 쓰지도 않아서 부드러워 부드러운 녹차. 동서 마음우린 호지차.
사람들이 넓은 집을 좋아하고 TV 큰 거 좋아하고 그러는데
좋아, 친구를 돕고 싶을 뿐 다른 의도는 없다.
결국은 노트북으로 겜질이나 한다. 게임할 장소만 있으면 된다. 아, 그래도 욕조 큰 거 있는 건 좀 좋다. 뜨거운 물에 들어가는 건 참 좋아. 그건 내 몸 담글 수 있는 욕조 하나랑 노트북만 있으면 된다. 그거 좀 조용하면 좋겠고. 그게 행복이요. 자, 인버가 뒤를 봐줄게. 인버가 커버해줄게. 아이고, 가려놨네.
돌린다고? 돌리지. 돌리자, 돌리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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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해주면서 봐주고, 어차피 레이나 숨어있으니까 내가 먹고. 아하, 랑데부 순간이동 얍삽이 깔아놓고. 뭐야, 저렇게 됐네. 이쪽에서 돌 수 있으니까 이 보고. 에이. 아이고, 어떻게 잡았지? 아이고, 헤드가 안 난다.
창피하네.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다. 나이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 나이스. 레이나 대사가 제일 중이병 같아. 무슨 벌레 어쩌고 그러지 않나. 쓸모없는 목숨 내가 가져주지. 내가 대신 써주지. 근데 캐릭터 자체가 잘 만든 것 같아. 아주 매력적이에요. 중이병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성인 여자. 레이나 그렇게 바로 죽으면 어떡해. 마샬이야? 아, 마샬 여기 없네? 고스트. 아, 뭐야, 있었네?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되는 줄 알았는데. 레이즈가 여기 숨어 있어가지고. 원래 저 앞으로 갔다. 감히 앞으로 가? 에라이. 내가 죽었네. 아, 도전점 이거 예전에 좋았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레이즈만 사랑하고 시원하게 새해 한번 출발해 봅시다. 등산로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등산로는 이렇게 걸어갑니다.
자, 갑시다. 이번에도 지갑 전략 해드림. 재테크 전략. 돈 남은 걸로 무조건 사드림. 최대한 머리 한 방 꼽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혼신의 일격으로. 어디 갈까요? 쌍칼 들고 여기 빼꼼 틈을 봐주고. 어? 아이라이. 내 총. 총 자체가 스킬이라서 저 칼 맞으면 아이고.
스파이크가 C 지점에
야, 아래수로 머리 잘 쏜다. 바로 그냥 머리 녹여버리네. 로봇 대가리. 얘 귀걸이 귀엽다. 저 총에 달려있는 거. 저 이름 뭐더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막 계란으로 만들어진 캐릭터. 저거 막 애니메이션도 있는 것 같던데.
이거나 먹어라.
약간 우울증 걸린 달걀 컨셉으로.
그래도 지방 좀
아, 아니다. 사면 안 되지. 일단은 두마 깔고 우리 팀 어떻게 해야 되지? 따로 해야 되나? 클로브 요청해. 아, 이미 끝났다. 자, 신중하게 헤드헌터로 대박을 노려봅시다.
재장전 중.
재테크 전략. 잘하면 잘해서 아낀 거고, 못하면 못해서 아낀 거고. 아! 오지마! 이렇게 돈을 아끼는 거지.
생강 먹어도 돼요, 생강은. 생강 먹어도 돼요? 생강은 괜찮아요.
나온다.
하이징 하는 거야.
클로브 잘한다.
좋게 말로 하면 안 되다.
사드림.
내가 특별히 사주지.
돈 없으면 요청해.
네 몸이 사드리지.
요청해, 요청해. 레이나. 왜 요청 안 해? 재테크 성공했어. 빨리 요청해.
특별히 사주지. 선물이다. 네 몸이 사드리지.
요청 안 하네? 다음 라운드 되면 사주겠지. 아, 다음 라운드 되면 요청하겠지.
재장전 중.
어딨어, 어딨어. 알겠다, 알겠다. 요 라인, 요 라인. 딱 머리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아, 안 되네.
스파이크 운반자가 당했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저쪽 레이나 2등인데. 아, 다행이다. 우리 팀 1등이 2등한테 지지 않았어. 아깝다.
스파이크 확보.
아, 잘하는 사람한테 배워야겠다. 배워야겠다라고 말했는데 바로 죽네. 어떻게 배울 수가 없네, 일단. 아까 배울 점이 있었어.
이번엔 뭘 준비했나 볼까?
장전을 함부로 하지 않아. 총 없죠, 이제? 돈이 없을 줄 알았는데 돈이 꾸역꾸역 나오네. 나는 돈 타니까 어쩔 수 없이 뭔가를 사긴 해야 되는데 좀 싼 걸 사고 싶은데? 아, 애매하다.
새롭게 시작해볼까?
오케이, 저지로 가자. 최대한 돈 낭비하는 거 없게.
좋았어.
저지. 아이고, 공 쏜다. 피해, 피해, 얘들아.
A의 적 발견.
얘를 쓰려면은 이쪽으로 하는 게 맞아. 드막 깔고 넘어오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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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 여기 없고 체크하고, 여기서 바로 여기 체크하고, 여기 없고, 바로 안으로 들어가서.
네 위치는 파악됐다.
눈을 가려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남았다. 어디 있을까, 레이나? 뛰어온다. 야, 깡해체하네. 좋았다.
내게 고통을
잘하는 사람의 조준점을 갖다가 좀 따라 해야 되나? 또 돈이 좀 탈라 그러네. 어떻게 하면 최대한 안 태우고 셰리프 선에서 끝낼 수 있다. 셰리프 할 거면 마샬하자. 돈 없은 사람, 아, 돈 다 있네.
내가 특별히 사주지.
오케이. 최대한 낭비하지 않고 재테크하면서 합시다.
위치 조커.
상대가 난 KO 칼이 왜 한 번도 안 날라오지?
잘 안 보일 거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약간 소름인데?
A 지점 적 발견.
보통 처음에 날리지 않나? 아까 전에 한 대 맞은 거 말고는 기억이 없는데.
운반자가 처치됐다.
와봐, 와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들었어.
확보했다. 수류탄!
와봐, 와봐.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오딘이다. 바로 업그레이드. 총알 너무 없다. 장전 좀 하고.
재장전.
끝에?
시야를 훔치겠어.
끝에? 아, 안 맞았나? 아, 내가 맞았어. 아까 심지어 레이나 눈총도 있었는데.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아, 도와주게, 도와줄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네.
볼 수 없을걸?
오케이, 나이스.
자, 이번엔 무슨 총으로 할까?
분발 좀 해야겠는데? 분발 좀 해, 체임버.
선물이다.
좀 사줄 수 있는 사람?
난 이쪽으로 가볼까? 음악 깔고. 아이고.
장치 작동 중지.
교환 안 해줬다고 엄청 뭐라 하겠네. One, two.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죄송.
그 뭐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스팅어한테 따임. 오딘 들고.
본 녀석들을 다 흩어놓을게. 한 놈씩 처리하기 쉽게 도와줄 사람. 고마워.
사드림. 아, 난 지금 봐주지 않겠어를 쓰면 되겠지?
봐주지 않겠어.
딱 궁을 쓰면 될 것 같고. C 가면 안 돼. 길쭉한 곳이 지금 딱인데. 아, 그렇게 분산하게? 오케이, 오케이. 근데 C에서 유인함. 아, 이런 스벌. 내 궁. 다 했어. 여기서 보고 있겠지? 아, 닌 큰일났다. 로봇. 보고야? 그치? 큰일났다, 로봇. 큰일났다. 오케이, 뚫었다, 뚫었다. 오케이, 그럼 어디서 쪄야 되지? 얘는 여기다가 두고, 고, 낭대부 두고, 뭐 어디 있는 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 뒤? 아, 오른쪽에 있다. 한 발도 쏘지 못했다. 한 거 없이 이기네?
이 몸이 사들이지.
이게 바로 지갑 전략.
위치 적화.
여기로 또 돌려?
레이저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퍼다. 일로와, 일로와. 아싸, 잡았다잉.
이 정장은 버려야겠네.
뭐야? 마샬이야?
내 미소로 오해하지 말라고. 난 아주 진지하니.
아, 내 길 막혔나?
막 이렇게 총을 잘 쏴주니까 잘 못해도 이해받는다. 난 일단은 채팅 안 보는 컨셉으로.
선물이다.
아, 이거 무슨 종이 쪼가리로 만든 총이네. 안 내밀어? 칼 썼다. 칼을 엄청 신중하게 쓰네. 딱 이렇게 대가리 있을 때. 아이고. 실용하게? 내가 먼저 본다? 오면 안 돼, 얘들아. 내가 몸으로 확인했어. 마샬로 헤드를 잘 맞추네. 클로브 꼴등인데 B로 가는구만.
30초 남았습니다.
아, 클로브 아직도 저기 있네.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최종 라운드니까 막 사 그냥. 사줘. 오딘을 하나 사줬는데도 돈이 남아. 또 오딘.
딸랑딸랑딸랑 이게 사실 제가
스킨이다. 먹어.
조금 숙여주세요. 예.
트마를 어디 깔아야 될지 모르겠네. 다 저렇게 골고루 있어가지고. B가 비었나? 궁이 딱 막히면서 당해버렸네. 이들 다 A에서 B로 넘어오고 있을 거 아니야. 여기를 잘 지키는 거지. 아니지? 다 넘어왔나 벌써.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쭉 봐봐. 아이고, 왜 저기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라이.
시청자 이고은님께서 그렇죠.
분명 적들이 실수할 때가 올 거야.
클럽이요?
바로 그때 기회를 잡아.
제시의 사태입니다. 한